배선복 사진관은 제 이름을 걸고 하는 스튜디오 작업장입니다. 프로필 사진, 그리고 가족 사진, 그리고 출장, 이벤트, 행사, 회사 홍보 사진, 이런 것들 많이 찍고요. 평일에는 주로 여권 사진들, 주민들하고 자주 만나는 그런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그분이 어떻게 했을 때 좋은 모습이, 자연스러운 모습이 나올지 생각을 하고 질문도 한다거나 아니면 노래 틀어드린다던가 마음을 편하게 많이 사전 작업을 하고 그리고 작업 들어갑니다.
자, 여기 보시고요. 자, 매력적인 미소 한번 보여주시고, 네, 좋습니다. 자, 표정 한번 볼까요? 네. 네, 잘생긴 표정 마지막. 아이 좋아. <laughs> 우리 사랑하는 가족과 우리 애인과 우리 친구들 같이 갈 때 손잡고, 네, 멋져요. 자, 지켜보시고 사람과 손 한번 악수할 때처럼 살짝 손을 내밀어 주시고 당겨주시고.
사람이 만족할 때, 그 모습을 볼 때 가장 기쁘죠. 그래서 그 모습을 볼 때가 가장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잘 나왔네, 잘 나왔어요, 잘 나왔어요.
네.
확실히 잘 찍으시네요.
잘 찍으시네요.
아주 아름다운 우리 사람의 마음을 담아내고 싶은데요. 그런 사람의 마음을 가진 사람을 자주 아주 많이 만나서 쭉 사진을 찍고 그거를 포트폴리오로 만들고 이렇게 전시했으면 좋겠고요. 지금 이 올해 같은 경우에는 남양주에서 자원봉사를 많이 하시는 분들을 사진과 영상을 담아서 한번 만들어 보고도 싶습니다.